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시면서 주님과 좀 더 친밀함이 있고 좀 더 구체적인 교제가 이루어져서 행복해지고 승리하시는 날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보통 예수 믿는 사람들은 창세기 일 장, 이 장에 나타나 있는 천지창조 엄청난 것이라고 인정을 하고 고백을 합니다. 신앙 고백 속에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라고 고백할 만큼 우리 신앙인들은 천지창조를 엄청난 귀한 하나님의 역사로 인정을 하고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사무엘상 십 장을 보면 천지창조보다도 엄청난 말씀을 하시는데, 오늘 이집트에서 너희를 인도하여 낸 하나님 이야기를 하십니다. 자, 십팔 절 보십시오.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인도하여 내고 너희를 이집트인의 손에 너희를 압제하는 모든 나라의 손에서 건져내었느니라 분명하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천지창조를 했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고 내가 너희를 이집트 종살이하던 집에서 압제당하는 곳에서 고통당하는 곳에서 재난 가운데서 내가 친히 너희를 인도하여 냈다. 업어서 나왔다. 가슴에 품고 나왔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천지창조도 귀하고 귀한 하나님의 일하심이었습니다. 이집트에서 종살이하다 나온, 다시 말씀드리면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이루시는 하나님은 천지창조보다 더 엄청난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는 이집트에서 구원해 내신 것도 귀하고 귀하지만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땅에 오셔서 친히 피 흘려 죽으시고 사단마귀의 손에서 사망의 권세에서 영원한 지옥 형벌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 피 흘리심, 죽으심, 부활, 승천, 다시 오심은 천지창조보다도 출애굽보다도 훨씬 더 엄청나고 엄청난 사실임을 우리는 인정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단계적으로 천지창조 하나님 잘하셨습니다. 출애굽 멋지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시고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다시 오실 그 예수님의 일하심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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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한 일이었습니다. 가장 의미 있는 일이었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그래야 됩니까? 십구 절 보십시오. 너희는 너희를 모든 재난과 고통 중에서 친히 구원하여 내신 너희의 하나님을 오늘 버리고 이르기를 우리 위에 왕을 세우라 하는도다. 그런즉 이제 너희의 지파대로 천 명씩 여호와 앞에 나오라고 해라. 어떤 말씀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천지창조는 엄청난 하나님의 일하심이었습니다. 출애굽도 대단하고 대단하고 엄청난 하나님의 일하심이었습니다. 그런데 너희가 그 하나님을 버리고 너희 위에 왕을 세워달라고 요청하는 것, 천지창조하시고 출애굽하게 하시는 친히 일하시는 하나님을 외면하고 버리고 왕을 세워달라고 요구하는 것, 하나님이 얼마나 불편해하시는가, 얼마나 섭섭해하시는가, 얼마나 안타까워하시는가를 우리는 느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출애굽한 세대가 아닙니다. 천지창조하신 하나님, 출애굽하게 하신 하나님, 이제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직접 오셔서 나를 대신하여 피 흘려 죽으신 예수를 버리고 다른 것을 왕 세운다면, 나를 의롭다 하시게 하여 사망 권세를 깨뜨리게 하여 무덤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왕이심에도 불구하고 그 왕을 버리고 다른 왕을 세워달라고 요구한다면 하나님이 뭐라 그러실까? 승천하셔서 성령님 보내시고 나의 영원히 살 나의 집, 나의 처소를 준비하시고 완성되어지면 나를 데리러 오실 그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을 버리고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다른 왕을 세워달라고 우리가 요구한다면 하나님이 뭐라 그러실까? 오늘 지금 사무엘상 십 장 십구 절보다 훨씬 더 강하게, 훨씬 더 선명하게 하나님이 말씀하실 것입니다. 너희가 나를 버리고 왕을 세워달라고 그럴 수 있겠느냐? 오늘 우리는 이 십구 절을 그런 음성으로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왕을 세워달라고 말하는 그 말에 증인들로 지금 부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십 절 보십시오. 사무엘이 이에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가까이 오게 하였더니 천 명씩 불러 세웁니다. 각 지파 열두 지파에게 열두 명씩 불러 앞으로 나오게 합니다. 만 이천 명이 모였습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왕을 세우는 일에 만 이천 명이 지금 동원이 됐습니다. 그들이 현장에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과 제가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을 버리고 다른 왕을 세워달라고 요구하고 세운다면 만 이천 명이 아니라 일억 이천 명이 아니라 수많은 증인들이 내가 왕을 버리고 예수를 버리고 눈에 보여진 인간적인 왕을 세워달라고 요구했다는 증인들이 될 것입니다. 베냐민 지파 천 명 중에 제비 뽑기를 했더니 그 마드리의 가족이 뽑혔고 그 중에서 또 뽑았더니 기스의 아들 사울이 뽑혔습니다. 그런데 정작 그 만 이천 명 가운데 뽑힌 그 사울의 아들 기스, 그 사울이 왕 돼야 될 그 자리에 왕 될 사울을 찾았더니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여쭙습니다. 이십이 절. 그러므로 그들이 또 여호와께 묻되 그 사람이 여기 왔나이까? 여호와께서 대답하시되 그가 짐보따리들 사이에 숨었느니라. 왜 숨었습니까? 자기가 왕 된다는 것이 썩 내키지 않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서 그를 왕으로 하나님이 택했다고 말할 때 그 사울의 고백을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열두 지파 중에서 막내 지파, 베냐민 지파 사람입니다. 그리고 우리 집안은 정말 자랑할 만한 것이 없는 그런 지파, 그런 가문이라고 사울 스스로가 고백하며 겸손했습니다. 오늘도 저는 그런 모습이라고 봅니다. 짐보따리 사이에 숨었습니다. 이럴 때 하나님은 선택에 뽑아 왕으로 세우고자 했습니다. 나중에 사울은 교만합니다. 교만합니다. 엄청나게 교만합니다. 자기가 하나님 돼버립니다. 이런 사울을 기억해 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사울을 찾아서 불러냈습니다. 이십삼 절 보십시오. 그들이 달려가서 거기서 그를 데려오매 그가 백성 중에 서니 다른 사람보다 어깨 위만큼 컸다. 출중했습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피지컬이 좋은 겁니다. 어디 있어도 돋보이는 사울의 육체적 모습입니다. 그것 때문에 뽑힌 것이 아닙니다. 겸손했을 때 그래도 하나님이 왕으로 이 사람 세우면 괜찮겠다. 썩 마음은 내키지 않지만 그래도 겸손을 이야기하고 겸손한 모습을 하고 있는 이 사울은 그래도 그나마 괜찮겠다. 하나님이 그렇게 인정하셨을 겁니다. 드디어 이제 사무엘이 왕은 이러이러해야 해 하고 기록된 신명기 십칠 장 십사 절로 십칠 절의 내용을 백성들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돌려보냅니다. 그리고 사울은 이십육 절 봅니다. 사울도 기브아 자기 집으로 갈 때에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된 유력한 자들과 함께 갔느니라. 사울과 함께하는 사람들, 분명히 하나님께 감동된 사람들이 함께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십칠 절 보십시오. 어떤 불량배는 이르되, 이 사람이 기스의 아들 사울이, 하나님의 사람 사무엘이 기름 부어 왕을 세운 이 사울이, 하나님이 그래도 뽑아서 왕으로 세운 이 사울을 보고 불량배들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 하고 멸시하며 예물을 바치지 아니하나, 아니했다. 하나님이 인정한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 인정한 사람, 그 사람을 인정하지 않을 때 성경은 그 사람을 보고 불량배 그럽니다. 우리 가운데는 불량배가 없기를 바랍니다. 비록 내 눈에 안 들고 내 마음에 안 들지라도 하나님의 사람이 선택해서 기름을 부었고 하나님이 뽑은 사람이라면 우리는 인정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박수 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새 힘을 얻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